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우잉의 영우.
아나입니다.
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일 초의 마법 진공 텀블러 레보맥스입니다. 업체 쪽에서 저희한테 이렇게 샘플을 하나씩 보내줘가지고 진행하게 된 리뷰고요.
그냥 텀블러인데요. 여는 게 엄청 간편하고 어, 두 번째로는 보온과 보냉 기능이 뛰어나다. 디자인도 예뻐요. 컬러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고 용량은 세 종류?
십이 온스, 이십 온스, 삼십이 온스.
십이 온, 아 맞아. 어, 이게 제일 작은 거고 이 중간 거고 거의 일 리터 되는 거 하나 더 있고, 특히 이 뚜껑 여는 게 되게 편리하게 돼 있고 무게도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어가지고 가격 대비 잘 빠진 텀블러인 것 같아요.
얘가 중간 거고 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큰 거.
얼음.
얼음을 많이 넣어주셨어.
그거 내 건디?
맛있는디?
세 시간 이십 분 지난 모습. 네 시 삼십사 분. 저녁 아홉 시 오십일 분. 아직까지도 퇴근을 못하고 아직 같네요. 얼음이 똑같이 형태를 지닌 채 남아있습니다. 얼굴에 기름이 개오지네요. 퇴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너무 피곤해. 아, 얼음이 있어. 근데 거의 다 녹았어. 보여? 보이긴 보이지? 어?
오, 얘는 얼음 많아. 야, 얘, 얘는 얼음이 그대로 있어.
얘는 그대로인데?
이게 하루 지난 겁니다, 여러분.
근데 우리가 열두 시 십사 분에 카페에서 결제를 했어.
거의 이십사 시간 지났는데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
이 조각 두 개 남았어. 아, 그리고 오빠는 일찍 닫아놨고 나는 어제 열 시, 밤 열 시에 퇴근했으니까 열어놓고 계속 네 번 정도 물을 계속 받아 마시다가 마지막에 얼음이 조금 남았을 때 닫고 갔어.
오.
이 뚜껑을 계속 열어놓고 있으면은 보냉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. 두 개 가지고 캠핑을 간 다음에 한쪽에 그냥 얼음만 넣어놓고 안 열고 한쪽에만 먹다가 얼음 필요하면은 다음날까지 일 박 이 일 캠핑 그냥 무리 없이 할 것 같은데.
아, 그렇군. 진짜 보냉온력이 개쩝니다. 거의 한 이틀 동안 얼음이 남아있었어요.
보온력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몇 시간 지나도 계속 뜨거워서 <laughs> 네.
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기도 했어요.
네, 여름에는
뜨거운 커피를 넣었는데 삼십 분 있다 마시려고 다시 열어서 마시는데 너무 뜨거워.
너무 뜨거워가지고 겨울철에는 어차피 보온병 많이 들고 다니시니까 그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여름에는 얼음이 오래 간다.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.
요즘 플라스틱 사용량이 너무 많아서 할리스나 스타벅스나 여러 대형 카페들에 갈 때 이렇게 텀블러를 가져가서 이 텀블러 안에 커피를 담아달라고 주면 커피값도 할인을 해주고 환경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작은 스텝을 밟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
비교적 입구가 큰 편이어서 세척이 괜찮아요. 뚜껑은 크기 상관없이 호환이 가능하더라고요, 보니까.
이렇게도 됩니다.
네, 보니까 되더라고요. 제가 원래 쓰던 텀블러 하나만. 이렇게 여는 것도 불편하긴 한데 저는 이 사이에가 끼는 게 좀 싫어요. 특히 이런 세척이 너무 불편해서 보온 보냉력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컵으로 사용하는 그런 텀블러 용도입니다.
얘를 열려면 잡고 잡고 돌려가지고 놓고 이렇게 열어야 되잖아요. 한 손으로도 충분히 음료를 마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그냥 컵으로 마시듯이. 천삼백 명 정도 펀딩을 하셨더라고요. 십 일 좀 넘게 남아있는데 한 육천육백만 원 정도 펀딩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텀블러 무게만 이백칠십 그램? 이게 삼백사십 그램?
음.
정도 되는데 텀블러 치면은 그렇게 가벼운 무게는 아니에요. 텀블러랑 보온 보냉을 다 같이 하고 있으니까 보온병 보냉병으로 치면은 가벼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엄마가 제가 이거 보여주니까 갖고 싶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 펀딩을 할 거예요. 그것도 같이 살 거예요. 이거 펀딩인데 같이 이렇게 그물 가방 들고 다니는 그게 있더라고요. 좀 귀여워 보여가지고. 일본에서는 팔고 있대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첫 판매라고 하고 에이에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국에서 파는 지금 출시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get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댕 소재죠?
음. 파우더 도장이라 그래가지고 스크래치가 안 나는 형태의 이런 도장, 컬러를 입힌 것 같아요. 잡기에도 느낌도 좋고 엄청 뜨거운 거를 담았을 때도 이 물병이 뜨겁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그 안에서 어, 안에서 열이 되게 잘 보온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겠죠.
아 맞아. 온도가 안 느껴져.
슈퍼 얼리 버드는 끝나고 얘 같은 경우는 삼만 사천 원, 얘 같은 경우는 삼만 팔천 원. 그리고 얘네보다 하나 더 큰 친구들 있거든요. 걔는 사만 삼천 원.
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는데 약간 애매한 양이라 그럴까?
음. 오백 밀리리터 그거보다 적으니까.
어. 아, 애기들용도 있긴 있던데?
여기 어, 밖에 페인팅이 좀 예쁜 모양이나 캐릭터로 돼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.
그냥 일반 성인이면은 이 사이즈가 좋을 것 같아요.
이, 이십 온스짜리.
이십 온스짜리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일 리터짜리는 <laughs> 물을 평소에 너무 많이 먹는다.
약간 운동하시는 분들.
물을 많이 먹는 약간 하마다. 그러면은 그 사이즈 하고, 근데 저는 그 사이즈를 들고 다닐 <laughs> 자신이 없어서.
이상으로 보냉온력 개쩌는 텀블러 레보맥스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좀 신박한 크라우드 펀딩 제품들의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나우잉 채널 아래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!
안녕! 현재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야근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아, 눈알이 빠질 것 같아요. 하루가 지나고도 여덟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들리시죠? 얼음이 아직 살아있습니다. 추가해서 넣지도 않고 뭐 시원한 음료를 넣지도 않았어요. 살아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. 집에 가자 이제.
노트북을 가지고 집에 가자!
아, 안 돼. 노트북 놓고 가야 돼. 삶은 이렇게 힘든 것 같아요.